에베소서 2장 11절부터 22절까지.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22절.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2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올린 말씀으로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한번 읽어보세요.
그는 화평이신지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첫째는 이 소외된 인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화평케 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새로운 세상.
새로운 세상.
새로운 세상. 그러니까 원래 이 유대인들은 보면은 유대인과 그 다음에 어떻게 구분했어요? 이방인. 이렇게 구분을 딱 지어버리죠. 근데 이거를 누가 하나 되게 만들어주었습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하나 되게만, 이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 되게 하신 거죠. 하나. 그리고 이제 새로운 세상이 만들어집니다. 그 새로운 세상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19절 봐봐요. 19절. 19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그러니까 이제 이 새로운 세상은 첫째는 동일한 시민이,
동일한 시민.
동일한 시민. 그리고 동일한 시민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원래 이 유대인과 그 다음에 이방인 이렇게 나누어져 있었잖아요. 구분이 되어 있었어요. 교제도 안 되고 완전히 딴 나라 사람이죠. 그렇게 인류가 살아왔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서 이제 이걸 막힌 담을 헐어버리셨어요. 다리 막힌 담.
막힌 담.
그러니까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막힌 담, 남자와 여자 사이에 막힌 담, 가난한 자와 부자 사이에 막힌 담, 또 배운 사람 안 배운 사람 사이에 막힌 담, 이런 막힌 담을 누가 다 허물어 버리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화평케 하시다니 이렇게 막힌 담을 다 헐어버리니까 이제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동일한 시민이 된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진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 새로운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의 새로운 온 세상이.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전에도 보면은 나라마다 신이 달랐습니다.
에? 나라마다 뭐가 달랐어요? 신이 다 달랐어요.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면은 모압에는 암몬, 또 모압에는 거두스, 또 암몬에는 불, 뭐 이런 거 막 신이 전부 다 나라마다 다 달랐어요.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딱 오시고 나서부터는 나라마다 신이 다른 게 아니라 신은 이제 하나님만 믿으면 돼요. 신은 한 분, 신은 몇 분? 한 분. 하나님만 믿으니까 이제는 뭐 나라 구별할 것도 없어요. 오늘도 아침에 제가 청소하고 있는데 젊은 아줌마가 저쪽에서 성경책을 딱 들고 새벽기도를 가더라고요. 오랜만에 봤어요. 요즘 이 새벽기도 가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 얼마나 반가운지 속으로 그냥 아이고 반갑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외국 사람이나 우리나라 사람이나 뭐 중국 사람이나 미국 사람이나 저 오스트레일리아 사람이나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그냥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막 예수 믿고 성경책만 들었다 그러면은 아니 목에 십자가만 달고 있어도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 십자가 단 사람들이 대개 보면은 누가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그리고 목에 십자가만 달고 있어도 반갑다니까요. 이게 동일한 시민이 돼서 그래요. 다른 동일한 시민.
동일한 시민.
그 전까지는 세상을 전부 다 이렇게 막 분리를 해놔, 분리를. 쪼가리 쪼가리 다 내가지고. 막힌 담, 다리 막힌 담.
막힌
이 막힌 담을 누가 헐어버리셨다고?
예수.
예수님이 막힌 담을 헐어버리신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그 내놓고 9절, 19절을 봅시다. 19절 한번 더 읽어봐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두 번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말이에요. 권속. 이 가족이라는 말입니다. 가족. 가족. 오케이노스. 오케이노스. 따라해봐요. 오케이노스.
오케이노스.
오케이노스가 뭐라고? 가족. 따라해봐요. 가족. 권속. 그러니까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한 가족. 따라해봐요. 한 가족. 그래, 한 가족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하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아버지.
아버지라고 부르죠. 따라해봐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우리가 교회 와서 이렇게 만나면은 형제, 자매. 따라해봐요. 형제, 자매. 그리고 사실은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친형제, 친자매보다도 더 가까운 사이입니다. 할렐루야. 그 앞에 보면 그런 말이 있죠. 17절 보세요.
17절 시작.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 먼 데 있는 사람, 가까이 있는 사람 다 뭘 전하셨다? 평안을 전하셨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만나다 보면 참 서로 평안이 오고 감사가 넘치고 또 그야말로 한 형제 자매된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니, 오히려 형제 자매보다 더 가까워요. 형제 자매들은요, 이권관계가 딱 개입하기 시작하면 원수가 돼버립니다. 뭐가 돼요? 아버지 유산, 뭐 유산 물려주는 거 이런 거 가지고서 형제 자매가 막 다투다 보면요, 그냥 원수가 돼버려요. 그러나 교회에서 우리가 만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다 보면은 서로 생각이 같고 뜻이 같고 또 우리 안에 평안을 전하시는 분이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님이시니까 한 분 예수님이 계시거든요. 예? 한 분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한 분 예수님이 당신 안에 거하시니까 서로 연결이 되어가지고서 따라서 오케이노스.
오케이노스.
이게 뭐라고?
가족.
권속, 가족. 다리에 권속, 가족. 가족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가족처럼 지내야 돼요. 에? 옆 사람 쳐다봐. 당신과 나는 가족입니다.
당신과 나는 가족입니다.
뭐라고요? 가족. 그러니까 가족처럼 살아야 된다. 하나님 아버지 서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성전. 다음에 성전.
성전.
하나님의 성전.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이제는 모두 다 하나님의 성전이다. 다음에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전.
자, 여러분 보세요. 이 성전이라는 것이 나중에 신약 성경으로 넘어오면은 누가 성전입니까? 성전이 뭐가 성전이에요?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 성전이잖아요. 따라요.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 성전인데 그 예루살렘 이제 구약에는 그 건물로 존재했습니다만은 신약에 딱 넘어오니까 뭐가 성전입니까? 예수님이 성전. 예수님. 따라 예수님. 예수님이 성전으로 변해버렸어요. 내 성전을 헐라 며칠 만에 세우리라?
그 누구 말하는 겁니까? 예수님 보고 하는 거예요. 나를 죽여라. 내가 3일 만에 부활한다 이 말이에요. 따라 나를 죽여라. 3일 만에 부활한다. 성전을 헐라 3일 만에 부활한다 이 말은 예수님의 몸이 뭐라고요? 성전이에요. 그 왜 예수님의 몸이 성전이냐면 예수님은 인성과 그 다음에 뭘 같이 가지고 있어요? 신성. 인간이면서 뭐라고? 신이다 이 말이에요. 인간이면서 신이니까 인간 예수 안에 누가 계신 겁니까? 하나님이 계시고요. 그러니까 그가 뭐가 된 거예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자리가 성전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몸 안에 누가 계신다고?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분이 곧 성전이라 이 말이죠. 그런데 이제 지금은 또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 신약시대는 예수님이 성전이었는데 지금은 우리 몸이 성전입니다. 따라서 우리 몸, 뭐가 성전이라고? 고린도전서 3장 16절 봅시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266페이지 신약성경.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할렐루야. 보니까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뭐라고 그랬어요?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령이 어디에 계신다고 그랬습니까? 너희 안에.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 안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의 성령. 따라해 성령. 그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결국은 내가 뭐라 말이죠? 성전이라 그래. 에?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의 몸이 성전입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성전이에요. 왜? 여러분 몸과 마음 속에 성령님이 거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성령의 전이죠. 성령의 전. 이 우리 몸이 바로 이 물이 왜 이리 안 나오네요? 바꿔야 되겠네. 성령의 전, 성전. 따라해 성령의 전, 성전.
성령의 전, 성전.
그러니까 원래 성전이었는데 원래는 건물이에요. 건물.
그런데 그 건물의 지성소에 그 하나님이 임재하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신약에 넘어오니까 누가 성전이라고?
예수님.
예수님이 성전이고, 지금은 하나님이 누구 안에 계십니까?
내 안에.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뭐가 성전이 된 거예요?
우리 몸.
우리 몸이 바로 성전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한국 사람이든 미국 사람이든 유럽 사람이든 지금 전쟁하고 있는 러시아 사람이든 우크라이나 사람이든 북한 사람이든 누구든지 예수만 믿으면은 그 사람이 뭐가 되는 겁니까? 성전이 되는 거예요. 따라해 성전.
성전.
그 옛날에는 이게 막 딱 구분이 돼 있었거든요. 어? 이스라엘만 성전이고 너희는 아니고 딱 이렇게 구분이 돼 있었는데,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 성전의 기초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그 다음 한번 읽어봅시다. 6장, 3, 에베소서 2장 20절 봅시다. 20절. 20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 성전의 모퉁이 돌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성전, 우리의 모퉁이 돌이에요. 응? 예수님이 우리의 기초석이라 이 말이에요. 옛날에, 요즘도 그렇습니다만은 옛날에는 이렇게 집을 지으면은 반드시 거기에 모퉁이 돌이 있습니다. 따라해 모퉁이 돌.
모퉁이.
그걸 뭐라고 그래요? 지금은 기초석이라고 그러죠. 따라해 기초석.
기초석.
거기다가 주인 이름을 딱 적어놓는 거예요. 집을 한 채 지어놓고 모퉁이 돌이 보면은 요즘 뭐라고 그래요? 이 기둥 밑에다가 뭘 딱 하면, 그리고 거기다가 이름을 적어놔요. 뭐 국희봉 집 있어요? 그 주춧돌이지 그래요. 그게 모퉁이 돌이에요. 거기다가 자기 이름을 딱, 그러면 자기 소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우리의 기초석, 우리의 주춧돌, 우리의 모퉁이 돌이 바로 누구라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퉁이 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상이 원래는 이렇게 나누어져 가지고 막 치고받고 싸움질하고 맨날 싸웠잖아요. 요즘은 사실 별로 싸움이 없어요. 요즘은 뭐 러시아가 막 우크라이나를 치는 이것도 쉽게 한 게 아니잖아요. 한 나라에 막 전쟁을 선포하려고 그러면 막 굉장한 각오를, 옛날에는 안 그랬어요. 자고 일어나면 싸워요.
자월나면 그냥 싸워야 돼. 왜냐하면은 서로 먹을 게 없으니까 가서 막 뺏어 먹어야 돼. 먹을 걸 뺏어 먹으려고 그러면은 어떻게 쳐들어가가지고 뺏어 먹고 또 나라 합쳐놓고 막 이런 식으로 맨날 싸움 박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오시고 난 이후부터는 이제는 한 형제, 한 자매, 한 가족, 한 권속, 할렐루야, 또 성전, 동일한 시민, 이렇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된 거예요. 예수님이 세상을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얼마나 멋져요. 그래서 이 아름다운 세상에서 또 이 새로운 세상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새벽에 하나님의 <coughs> 성령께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으로 <coughs> 축복하시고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가 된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갈라져 있었고 남자와 여자가 갈라지고 가난한 자 부자가 갈라지고 외국 사람 우리나라 사람 갈라지고 여러 가지 온 세상이 온통 분열되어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막힌 담을 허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온 인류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가 되었으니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참으로 이 험한 세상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은총 가운데 거하기에 부족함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세상이 되게 하시고 복된 세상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한 형제 자매 되어서 주님을 크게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김주성 집사님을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귀한 종 온 육신을 강건하게 하시고 후손들에게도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정권사님을 사랑하시고 날마다 기도의 여정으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온 가정에 구원의 놀라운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 조집사님, 조남기 형제, 또 우리 조홍년 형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김태성 집사님을 축복하시고 TS 골프샵 은혜로 잘 경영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다 잘 해결되게 하시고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종 당뇨도 예수님의 피 묻은 손으로 만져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희선자매 축복하시고 공황장애에서 빨리 해방되어 자신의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귀한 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봉 집사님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국 집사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말씀 안에 거함으로 주의 나라와 주의 영광 앞에 크게 쓰임받는 귀한 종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복된 날이 되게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